최근 최대 전력 소비국 중의 하나인 중국이 풍력발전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특히 일본 언론에 따르면 중국은 풍력발전기 특허 경쟁력 순위에서 덴마크를 제치고 세계 일 위에 올랐죠. 덴마크는 해상풍력 기술이 크게 발전했는데 중국의 풍력발전 기업들도 근래에 해상풍력에 크게 주목하고 있다고 해요. 오늘은 풍력발전기의 발전 과정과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봐요. 바람개비, 풍차 그리고 풍력발전기에는 모두 비행기와 같은 공기역학의 원리가 적용돼요. 비행기 날개의 단면을 보면 윗면은 볼록하고 아랫면은 평평한 모습이죠. 이런 형상을 스포일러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거대한 비행기를 띄우는 비밀이 숨어 있어요. 날개 앞면에 바람이 불어오면 볼록한 면을 지나는 위쪽의 바람은 속도가 빠르고 평평한 길을 지나는 아래쪽의 바람은 속도가 느려요. 이때 바람의 속도가 빠르면 압력은 낮아지고 반대로 느리면 압력은 높아지죠. 압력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힘을 주기 때문에 비행기 날개에는 수직으로 들어올리는 힘인 양력이 작용해요. 풍력발전기의 날개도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비틀어져 설치되어 있는데 이때 날개가 회전하는 쪽으로 양력이 작용해요. 풍력발전은 블레이드라 불리는 거대한 날개가 바람을 받아 바람개비처럼 돌고 이때 회전력이 증속기에 의해 고속으로 바뀌면서 발전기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시설이에요. 풍속이 느리면 전기를 못 만들고 반대로 너무 빠르면 발전기 기계가 손상되죠. 그래서 바람이 잘 부는 지역에서도 시기에 따라 발전량이 들쑥날쑥할 수 있어요. 그래서 풍력발전기는 자연의 변덕에도 최대한 전기를 만들기 위해 오랫동안 세심하게 설계되었어요. 만약 풍력발전기가 면적이 넓은 날개를 쓰면 많은 바람을 받아서 큰 양력을 일으키지만 항력을 증가시켜요. 또 무게가 무거워서 터빈의 효율성을 떨어뜨리죠. 따라서 풍력발전기의 날개는 길고 얇은 모양으로 만들어져요. 하지만 아무리 잘 설계된 풍력발전기라도 바람이 안 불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최근 풍력발전은 육상풍력에서 해상풍력으로 변하는 추세예요.